아, 메다요?
나오는데, 예. 아까 그게 정확한 거고 이거는 조금 오류가 있어요.
끝을 봐야 되는 건데,
아니, 여기서 저기까지 40m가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방금 보니까 30m 좀 넘던데 아까 21m까지 들어갔는데 케이블이 힘을 못 받아가지고.
이게 방향을 모르죠?
방향을 몰라요. 땅속인데 어떻게 여기 알 수가 없어요.
네?
아, 상관없어요.
저라면 30분 지금 카메라로 보고 있는데.
이거 끄신 거예요, 뭐.
아, 이거 배관이 왜 이렇게 길지?
어디 나오나. 다른 데로 팍 나와야지.
이런 게 보면 이런 건 있네요. 여기 봐요.
크랙이.
아니, 찍힌 거예요. 찍힌, 깨진 거. 완전히 박살난 건 아니더라도 이거 팍 깨져 버렸잖아요. 그죠?
그런 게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원리 나왔나 배관 최종 저기가 그걸 지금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당연하죠. 근데 이건 보이니까 말하는 거예요.
예, 예.
뭐, 그걸 신경 쓰거나 쓰든 그걸 떠나서 보이니까.
예. 나중에 탁 나와야지만 아직 어딘가. 어. 그러니까 아니야,
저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저 밑에까지 보게 다 똑같은 거예요.
소리가 났어?
아, 예, 뭐라고요?
에어도 나와요.
예?
에어도 막 나와요.
사장님, 바람 소리가 나요? 그러면 이제 뭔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배관이.
여기서 나오네.
예?
여기서. 여기.
그 안에서요?
예.
그러면 내가 더 집어넣어 보면 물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아, 여기서 에어 소리가 팍 나.
이제 물도 나올 수 있어요. 한번 좀 더 해볼게요.
예.
예? 머리 조심하셔요, 혹시. 예, 저기서 소리 난대요. 한번 가보셔요. 내가 좀 더 집어넣을 테니까. 땅바닥이네, 땅바닥. 땅바닥에 쥐구멍 같이 있는데 거기서 소리 난대요.
사장님, 일로 내시경 넣으면 어때요?
예?
여기로 내시경을 넣어보면 될 것 같은데?
아, 넣을 수 있어요. 여기 연결은 됐네. 그죠?
그죠? 예.
예.
이거 같아요. 일로 해서 뭐 일로 내려가서 어디 빠졌을 것 같은데.
여기다, 그 이쪽하고는 상관없고, 예?
예.
이렇게. 이제 끄고, 어쨌든, 내시경 카메라 여기서도 넣어보면 되죠.
네네.
여기는 아까 우리가 말한 게 그거 아니에요? 입구 출구를 알면 넣을 수 있다.
예.
근데 모르니까 그런 건데.
이게 배관이 이게 저기를 거지. 깨져갖고 그런데 그래가지고 배관 여기다 연결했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그게 아니고
아, 이거 봐요. 같이. 이렇게 연결돼 있구나.
여기까지 왔네. 봐봐.
아, 통과했구나. 예? 여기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내려가 그래
예,
지금, 그죠?
내려가는 거지.
이렇게 됐을 거야, 아마.
아이씨, 어디까지 간 거야, 이거?
아이, 여기서 끝난 거라니까 이 배관이.
이거 봐요. 근데 어쨌든 밑에서는
여기다 구멍 뚫어 했어야 되는데 얘들이 안 뚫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안 뚫었어, 여기다?
유관을 새로 하면서 그렇지. 공장장 내려오라고 그랬어. 한 거고 물은 이 유관 옆으로 해갖고 그냥 흘러간 거예요. 내가 보기엔 그림 같아.
그러니까 배수배관 얘네가 뽑아놨는데 이거 묻으면서 얘네가 그냥 막아버렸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안 되면 여기 구멍 뚫어야겠네.
아, 당연히 뚫어야지. 뚫어서 해야지.
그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구멍, 여기면, 여기서 바로면 여기에 쭉 내려갈 거 아니야. 일직선을 까는 거. 구멍 뚫고, 여기만 하면 되지.
네.
그러면 이거 빼도 되죠, 이제는요. 확인했으니까요.
아, 일직선이에요? 바로 밑인가?
잠깐만요. 이렇게.
응.
아니, 여기를 보셔야죠, 여기.
아, 보이네.
구멍이요?
구멍이 보이네.
예.
불빛이 어디서 난, 아, 이 불빛 때문에, 라이트 때문에 보이는구나.
이거 라이트, 라이트. 예, 앞에 라이트.
공장 그 배관 PVC 파이프 보이시죠?
안 보이는데, 나?
파이프.
파이프가 어디 있어?
여기잖아요.
PVC 배관.
요거. 이쪽이요. 이쪽에서 보시면 이 밑에 보이잖아요. 물 흐르는 게, 예.
여기?
할 때 얘네 다 하는 게 맞네.
그럼 요쪽이겠네?
그렇겠죠?
그죠?
예.
예.
물 흐르는 거, 흐르는 거.
봐봐요. 물 보이잖아요. 물 보이잖아요.
아, 요게 배관일까요?
예.
요게 그래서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건다?
어쨌든 정확한 거 깨보면 알잖아요. 위치는 파악했으니까. 그죠?
여기.